우리가 이름만 봐도 후덜덜하는 함수, 그 중에서도 2차 함수를 배워볼 건데 준비학습부터 천천히 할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같이 한번 해봅시다. 자, 다음 보기 중 1차 함수인 것을 모두 찾아라 라고 했는데 함수라고 하는 거는 기본적으로 x랑 y로 이루어져 있잖아요. 그쵸? 그리고 일반적으로 우리는 y는의 형태로 표현을 많이 하는데 1차 함수라고 하는 거는 y는으로 나타냈을 때 이게 1차식인 함수를 우리는 1차 함수라고 하죠. 1차식이라고 하는 거는 요 식에서 x가 한 번 곱해진 항이 있는 거. 그죠? 무슨 소리냐면은 지금 y equal x 플러스 1이다 라고 하면은 여기서 이 x라고 하는 건 1 곱하기 x니까 x가 한 번 곱해져 있죠. 그쵸? 그러면 이거는 1차 항이 맞고 1차 함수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2번 같은 경우에는 x가 하나 있기는 한데 x분의 1이라고 하는 것은 1 나누기 x라서 x가 곱해져 있는 게 아니라 나누어져 있죠. 따라서 얘는 1차식이라고 보기 어렵고 y equal x제곱이다 라고 하면 x 곱하기 x, x가 두 번 곱해져 있기 때문에 역시나 1차식이라고 보기 어렵습니다. 그 다음에 이것도 우리가 전개를 해보면 x제곱 더하기 x 이렇게 쓸 수 있는데 이 x제곱이라는 것 자체가 x가 두 번 곱해져 있기 때문에 역시 1차식이라 보기 어렵고 그 다음 5번은 조금 더 보기 좋게 y는으로 우리가 정리를 한다면 마이너스 2가 넘어가면 플러스 2가 되죠. 그래서 x 플러스 5가 되겠고요. 자, 그러면 요거는 x에 관한 1차식이 되겠죠. 그래서 1번과 5번이 1차 함수가 되겠습니다. 별거 아니네. 그럼 1차 함수가 그렇다면 2차 함수가 대충 어떨지는 약간 감이 오죠. 아마 4번 같은 게 2차 함수일 것 같다라는 느낌 들죠. 2차 항이 있는 거. 그렇죠? 2차 항이 있는 거. x가 두 번 곱해진 항이 있는 거. 그 다음에 함수는 무조건 그래프가 제일 중요하거든요. 1차 함수의 그래프는 y equal 2x를 y축 방향으로 얼마만큼 이동한 건지 말하여라 라고 했는데 이거죠. y equal 2x 그래프를 먼저 그려보면 얘는 기울기가 2고 원점을 지나는 직선인데 플러스 4를 했다는 것은 얘를 y축 방향으로 4만큼 들어 올렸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 y절편도 4가 되죠. 그래서 이거는 4만큼 들어 올렸다. 그 다음에 2x-3이라고 하는 것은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3만큼 이동을 한 겁니다. 마이너스 3만큼. 그러면은 3만큼 끌어내렸어요. 그래서 y절편이 마이너스 3이 되겠죠. 이해됐죠? 그러면 요거는 우리가 알 수 있는 거, 아하, y축 방향으로 얼마만큼 이동하는지는 요 원래식 뒤에 어떤 수가 더해지고 빠지느냐, 그쵸? 에 따라서 정해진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 자, 그 다음에 또 우리가 완전 제곱식에 이거는 뭐 정말 많이 했잖아. 그쵸? 어떻게 한다? 6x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볼 수 있어요? 2 곱하기 x 곱하기 3 이렇게 볼 수 있잖아. 그럼 3의 제곱이 여기로 오니까 얼마? 9가 되겠고, 여기가 9가 되면 어떻게 돼? x 플러스 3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 오는 수 같은 경우에는 이게 완전 제곱식이 되려면 어떻게 돼? 이게 지금 1 곱하기 1이고 4를 2 곱하기 2라 보면 똑같은 수가 오면 완전 제곱식이 되는 거잖아. 또는 이거는 이걸 2의 제곱이라 보면 여기 오는 건 뭐야? 얘들 둘이 곱한 거에 2배잖아. 그쵸? 그러니까 얘들 둘이 곱하면 얼만데? 2x의 2배니까 4x 되겠죠. 4x. 그러면 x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4는 x 플러스 2의 제곱이 되겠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됩니까? 가운데는 플러스가 올 수도 있지만 마이너스가 올 수도 있다. 이렇게 배웠죠. 여기서도 플러스 마이너스, 즉 x 플러스 2의 제곱은 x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4라고 쓸 수 있고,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2의 제곱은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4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겠습니다. 됐고, 그 다음에 4번 볼게요. 자, 4번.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네. 준비학습 끝났고 4번 엄청 쉽죠? 2차 함수의 정의입니다. 2차 함수 y는 해서 이렇게 나타났는데 이런 식을 우리는 몇 차식이라고 하느냐? 2차식이라고 하는 거죠. 오케이? 왜 2차식이야? x가 두 번 곱해진 항이 있잖아. 쌤, 그럼 얘를 봤을 때는 1차식인데요. 이 식 자체가 몇 차식이냐를 부를 때는 가장 높은 차수를 기준으로 말하는 거거든. 그러니까 1차도 있고 2차도 있으면 2차식이라고 부릅니다. 그러면은 뭐 예를 들어서 3차도 있고 2차도 있고 1차도 있다. 이러면 이거는 우리가 3차식이라 부르겠죠. 오케이. 자, 이 함수를 x에 대한 무슨 함수라고 한다? 2차 함수라고 한다. 그렇죠? 2차 함수라고 한다. 그럼 그걸 우리가 y는 2차식 한글로 이렇게 쓰는 것보다는 수학적으로 깔끔하게 써주면 y equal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꼴로 생긴 것을 2차 함수라고 하고, a는 절대 0 되면 안 됩니다. A가 0 돼버리면 2차 항이 사라져 버리니까 절대 안 돼요. 오케이? 그래서 x제곱 앞에 미지수가 오면은 항상 우리가 좀 긴장을 하셔야 돼요. 문자가 오면 긴장을 하셔야 돼요. 됐고, 그럼 굉장히 기본적인 문제죠. 다음 중 2차 함수를 찾아라. 그 y equal x제곱. 이거 당연히 2차 함수죠. 얘는 x가 두 번 곱해져 있으니까. 그죠? 그 다음에 y equal 이렇게 돼 있는 것들은 일단 언뜻 봐서는 2차 함수지만 정리하는 습관을 들입시다.
정리하는 습관을 들이면 분배법칙 쓰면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3. 그럼 가장 높은 게 2차. 그쵸? 그럼 얘는 2번도 되겠고. 아까 얘기했죠? x분의 2라고 하는 것은 2에서 x를 나눈 것이기 때문에 2차가 아닐 뿐만 아니라 심지어 1차도 안 됩니다. 그쵸? 그 다음에 3x 마이너스 1 이런 것도 1차니까 틀렸고. 그 다음에 우리가 함수라고 하는 것을 중학교 때는 그냥 편하게 x랑 y로 나타낸다 라고 하지만 사실 그거는 사실이 아닙니다. 함수라고 하는 것은 함수에서 제일 중요한 건 관계예요. 예? X에 뭔가를 넣었더니 y가 얼마가 나왔다. 근데 우리가 그 관계를 나타낼 때 주로 x랑 y를 이용하긴 합니다. 근데 그게 법칙은 아니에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t와 h의 관계를 가지고 함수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오케이? T에 뭐 넣었더니 h가 뭐 나왔다. 뭐 이렇게 보면 되는 거니까. 그럼 어떻게 돼요? H는 이거 전개하면 t제곱 마이너스 2t 플러스 1인데 그럼 이거 t에 관한 2차식이고 h equal t에 관한 2차식이니까 2차 함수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문자에 현혹되지 말자는 겁니다. 됐고, 그 다음 다음에서 y를 x에 대한 식으로 나타내고 2차 함수인 거 하면 되죠. 삼각형 넓이 설마 삼각형 넓이 우리가 다 알죠? 2분의 1 곱하기 밑변의 길이, 그쵸? 곱하기 높이 이렇게 되겠고, 그 다음 거리는 요것도 우리 다 했잖아요. 거속시, 그쵸? 그래서 속력 곱하기 시간. 대각형의 대각선의 개수는 아마 많이 까먹었을 거야. n각형이라고 치면은 한 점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이 n-3개, 그런 꼭지점이 n개, 근데 나누기 2 이렇게 됩니다. 그쵸? 자, 그러면 이제 공식 넣기만 하면 되니까 쉽지 뭐. 넓이가 y래. 자, 어떻게 된다고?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밑변, 응? 곱하기 높이잖아. 그럼 넣기만 하면 되지 뭐. 넓이가 y래. 그럼 y는 이렇게 되고, 밑변이 얼마래? 2x래. 그럼 2x 곱하기 높이가 x 플러스 3이래. 그럼 x 플러스 3 이렇게 되겠어요. 그럼 이거 날리고 날리고. 아, 그러면 이거는 x 곱하기 x 플러스 3. 그럼 이거는 x제곱 플러스 3x 되겠습니다. x제곱 플러스 3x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또 거리는, 그쵸? 시간 곱하기 속력, 시간 곱하기 속력, 속력 곱하기 시간. 그럼 거리는 y래. 그럼 여기다가 y 넣고, 시간, 아, x 시간 달렸대. x 넣고, 속력 시속 11에 10 넣었어. 그럼 10x네. 그쵸? 10x 이렇게 되는데, 우리 지금 2차 함수인 거 찾아라 했으니까 얘는 2차 함수 되네요.
얘는 2차 함수가 되고, 얘는 어때요? 2차 함수 안 되죠? 1차 함수잖아. 그 다음에 다각형의 개수는, 대각선의 개수는 2분의, 이 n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뭘 의미하냐면 그 n각형이라 했으니까 꼭지점의 개수거든. 그쵸? 그래서 꼭지점의 개수 곱하기 꼭지점 마이너스 3. 그럼 대각선이 y, 꼭지점이 x. 이렇게 됐어요. 그럼 요거 지금 딱 봐도 어떻게 x가 두 번 곱해져 있잖아. 그냥 정리 한번 할까요? 그럼 위에 거 전개 먼저 하면은 x제곱 마이너스 3x 나누기 2거든. 그쵸? 그럼 요거 각각 이렇게 해주면 2분의 x제곱 마이너스 2분의 3x, x제곱 있으니까 2차 함수 되겠죠. 그래서 1번과 3번이 2차 함수가 되겠습니다. 할만하죠? 자, 그 다음에 7번. 이런 것도 되게 쉬워. 자, 보자. t초의 높이, h가 의미하는 게 높이잖아, 지금. 그쵸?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거야, 이거는. 높이는 마이너스 5 곱하기 t는 시간이잖아. 마이너스 5 곱하기 시간의 제곱 더하기 5배 시간 더하기 10인 관계를 만족시키는 거잖아. 그쵸? 근데 문제에서 뭐래? 0.4초 후에 높이를 구하래. 그러니까 0.4초라고 하는 거는 시간이 0.4라는 얘기야. 시간이 0.4라는 얘기니까 시간에다 0.4를 넣으면 되고, 높이를 구하래. 그럼 이거 자체가 높이인 거지. 이해됐죠? 그럼 마이너스 5 곱하기 0.4면 얼만데? 5분의 2니까 제곱하면은 25분의 4 더하기 5 곱하기 5분의 2 더하기 10 되겠네. 그러면 요거 5, 2, 12, 12 빼기 5분의 4. 그쵸? 그럼 5분의 얼마 되겠습니까? 이거 60이니까 56, 단위는 미터 이렇게 되겠죠. 어렵지 않죠? 오케이? 이런 것만 보면 우리 학생들이 너무 지나치게 주눅 들고 쪼는 경향이 있는데 그럴 필요 전혀 없습니다. 그쵸? 그냥 대입만, 문제 이해 잘하고 대입만 잘하면 충분합니다. 자, 8번 똑같아요. 똑같아요. 1초 후의 높이. 이제 느낌 오지? 그쵸? X가 시간이니까 지금 여기도 보면 Y가 높이라 했으니까 높이는 마이너스 5 곱하기 시간의 제곱, 그쵸? 시간의 제곱 더하기 10 곱하기 시간 더하기 1인 관계인 거야. 그쵸? 그럼 1초 후에 높이다 그러면 시간 자리에 1 넣어버리면 되지. 시간 자리에 1 넣어버리면 요 결과가 곧 높이가 되잖아요. 그쵸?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마이너스 5 더하기 10 더하기 1, 5 더하기 1 해가지고 6, 단위는 미터다. 이렇게 되겠죠.
됐고요. 그 다음 9번 보겠습니다. Y equal x 제곱의 그래프는 어떻게 그릴까 라고 했는데, 일단은 이거 되게 중요한 표현이니까 잘 알아두세요. 그래프는 점들의 모임이다. 뭔 소리예요? 내가 y equal x 플러스 1 그래프 그려봐 그러면 어떻게 해요? 일단 점들을 모았잖아. X에 0 넣으면 y가 1이고요. X가 1 넣으면 y가 2고요. x에 2 넣으면 y가 3이고요. 그쵸? 그럼 그렇게 해서 이제 점들을 찍는 거야. 0,1, 1,2, 2,3. 그 점들을 이으면은 직선이 되는 거지. 무수히 많은 점들을 이으면. 오케이? 근데 2차 함수는 그 점들을 이었을 때 직선이 나오진 않을 거야, 아마. 그럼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죠, 뭐. 시작. 마이너스 3을 넣으면 9가 나와요. 나오잖아. 마이너스 3 넣으면 9 나오잖아. 그쵸? 마이너스 2.5를 넣으면 6.25. 그러니까 마이너스 2.5를 제곱하면 6.25가 나온대. 오, 그렇구나. 계산하면 되지 뭐. 그럼 마이너스 1 넣으면 마이너스 1의 제곱이니까 얼마 되겠어? 1 되겠죠. 마이너스 0.5 넣으면 마이너스 0.5의 제곱이면 0.25 이렇게 나올 거야. 일단 다 채워보자. 0.5 넣으면 어떻게 되죠? 어? 어차피 제곱이니까 어때요? 마이너스 2의 제곱이나 2의 제곱이 같듯이 마이너스 0.5의 제곱이나 0.5의 제곱이 같을 거야. 그치? 그러면 어우, 되게 반갑네. 마이너스 0.5일 때 구해놨잖아. 0.25라고. 그럼 0.5 넣었을 때도 0.25가 되겠고, 마이너스 1일 때 마이너스 1일 때 1이니까 1. 오, 그러면 얘들 공짜야. 그쵸? 얘들 공짜야, 공짜. 오케이, 됐습니다. 그럼 이렇게 해놓고 이제 점들을 모으는 거야. 점들을 모으는 거야. 해볼까요? 그래프 나타내 볼게요. 그래프 나타내 볼게요. 얘가 지금 모눈이 파란색으로 나타나 있으니까 빨간색 점들을 찍어서 모아볼게요. 자, 요거부터 하자. 0,0 찍읍시다. 여기 있잖아. 그쵸? 그 다음에 0.5, 0.25, 0.5, x좌표 0.5면 여기 있고 y좌표 0.25면 여기죠. 그럼 이 점 찍어주고, 다음에 1,1, 1,1이면 여기네요. 그쵸? 그 다음에 1.5, 2.25, 1.5, 2.25면은 여기네요. 그쵸? 천천히 찍어 나가면 돼요. 그 다음에 2,4, 2,4면은 여기에 찍히겠고, 그 다음에 2.5, 6.25, 2.5, 6.25면 여기 찍히겠고요. 그 다음에 3,9, 3,9면 여기 찍히겠어. 그리고 흥미로운 게 뭐였어? 아까 2분의 1, 다시 0.5, 0.25는 마이너스 0.5, 0.25였고 마이너스 1,1이었습니까? 마이너스 1,1. 뭔가 그림이 좀 멋지네. 맞죠? 뭔가 이런 걸 우리는 더 있어 보이는 말로는 무슨 성? 대칭성을 가진다 라고 말하죠. 마이너스 3,9 이런 식으로 찍어준다 이 말이야.
우리가 직선 그렸을 때 비해 가지고는 그래프가 좀 특이하네요. 그쵸? 지금 찍어보니까 오, 그럼 몇 개를 찍어봤는데 대충 모양이 나왔어. 그럼 나머지를 대충 유추해보면 이렇게 생겼을 것으로 우리가 예상할 수 있어요. 이 점들을 이어보면 아, 2차 함수의 그래프는 요런 식으로 생겼구나. 그쵸? 2차 함수의 그래프는 요런 식으로 직선이 아니라 곡선, 에이구야, 안 예쁘다. 직선이 아니라 곡선이겠구나. 이렇게 해서 뭐 이렇게 이어지는 형태의 그래프가 나오겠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오케이? 요게 바로 2차 함수의 그래프입니다. y꼴, 그 중에서도 가장 쉬운 y꼴 x제곱의 그래프를 그렸어요. 좀 멋있어 보인다, 그쵸? 뭔가 조금 있어 보여. 자, 그래 놓고 이제 그래프 특징을 한번 같이 분석을 해볼게요. 그래프 특징을 한번 분석해보면 얘 보니까 이 중에서 제일 특별한 점이라고 한다면 쌤이 봤을 때 이 점이 제일 특별한 것 같아. 그쵸? 제일 끝에 꼭지에 있으니까. 그래서 y꼴 x제곱 그래프를 방금 y꼴 x제곱 그래프를 방금 그려봤고 특징을 살펴보면 첫째, 0,0 원점을 지난다는 걸 알 수 있죠. 그쵸? 원점을 지나고 그 다음에 이게 좀 우리가 원래는 이때까지 봤던 거 직선인데 얘는 좀 볼록한 그래프를 그렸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볼록한데 어디로 볼록한 거야? 아래쪽으로 볼록한 거 느낄 수 있겠죠. 아래쪽으로 볼록한 거. 그러니까 아래로 볼록하다라고 할 수 있겠고 대칭성을 가지죠. 어떤 대칭성이냐? 이거 초등학교 때 다 했을 텐데 봐봐. 이거 y축 기준으로 이거 접으면 완전히 접히는 거 보이죠? 그러면은 그거를 무슨 대칭이라 한다? Y축 대칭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해됐죠? Y축 대칭이라고 한다. 그 다음에 x가 0보다 작을 때라고 했는데 x가 0보다 작을 때는 아, 요거 반 딱 나눠가지고 왼쪽을 말하는 거죠. 그 x가 0보다 작을 때는 그래프가 어떻게 되냐면 이 두 점 찍어서 비교해봐. X가 커질 때 y는 감소하죠. 그 다음에 x가 양수일 때, 즉 오른쪽은 두 점 찍어서 관찰해보면 x가 커질 때 y도 같이 커집니다. 그쵸? 그래서 그걸 이렇게 표현하죠. 아, x가 음수일 때는 x가 증가할 때 y는 감소한다. 감소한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생긴 애들은 x가 증가할 때 y가 감소하는 거야. 그쵸? 그 다음에 x가 양수일 때, 즉 반쪽 해가지고 오른쪽에서는 이렇게 생겼으니까 x가 증가할 때 y도 증가한다 라는 사실을 알 수 있겠죠. 이해됐습니까? 오케이. 뭔가 좀 만만치 않죠? 하지만 천천히 하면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